태어나서 그냥 구례에서 쭉 살고 있고, 우리 중시조 할아버지 묘도 구례에 있고, 그래서 오리지널 토백이죠. 그 교직에서 계속 근무도 많이 했고, 십칠 년간 교직에 있다가 삼 년 놔두고 명퇴를 했습니다. 쉬고 있는데 또 선배님들께서 정치 한번 도전해보면 좋겠다, 뭐 그런 권유도 있으셨고, 어, 무모하게 도전을 했습니다.
음. 음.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제가 도전했는데 또 다행히 운 좋게 당선이 됐, 됐죠.
예. 음. 네.
저는 삼십칠 년 교직 생활 중에서 구례에서 이십육 년 근무를 했습니다. 저는 중등 교사인데요. 교사 한 십오 년 구례에서 했고요. 그 다음에 교감 한 사 년 했고, 교육장도 일 년 반, 장학사도 한 오 년 했고, 대회 분들과 척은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음.
구례 인연을 맺은 제자들이 한 오천 명 정도 되는데 구례에 많이 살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지금은 나이가 사십 대 중반부터 오십 대 중반까지 뭐 사회 중심적 역할을 하고 있는 그 세대들이어서 또 제자들도 힘이 많이 됐었고요.
네. 음. 음. 예. 음.
어, 도교청의 체육건강과장, 장학관 이런 생활을 하면서 아무래도, 어, 인적으로 쌓아진 네트, 네트워크가 그래도 좀 괜찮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뭐 그것이 선거에 많은 도움이 됐었고, 제가 구례군 수영연맹 회장도 했었고, 또 구례 제이씨 활동도 하고, 현재는 이제 구례 제이씨 투기 회장입니다. 사회적인, 어, 조직에서 활동함으로써 많은 선후배들과의 그 인연들을, 어, 좀 맺어오고 있습니다.
음.
그, 그랬습니다.
구례에서 네트워크도 형성하고 이미 뭐 구례에서는 저명 인사로 어, 지도층으로 자리 잡고 계셨구만요.
네. 음, 전명 아니고 원래 체육과 출신입니다.
아.
전남대학교 사범대학 체육교육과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운동 쪽에 관심들이 많지 않습니까? 어, 구례 같은 경우에는 축구가 거의 자존심의 그런 종목인데, 축구협회 전무이사도 하고 또 구례지역 축구 감독도 하면서 그렇게 그냥 보이지 않는, 어, 인연들을 젊었을 때부터 많이 맺어온 그런 삶이었습니다.
네. 음.
그냥 학교만 애들 같이 있는 뭐 그것도 중요했지만은 또 그 밖에 제가 필요한 곳에서 사회적 활동을 많이 해왔었습니다.
네. 네. 음, 음.
예.
그러니까요. 초선 의원 의장님으로 역할을 맡게 된 계기라 그럴까요? 아니면은 주변 의원들은 님들의 뭐 지지라 그럴까요?
음.
그런 부분을 쉽게 받을 수 있었던 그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예.
음.
예. 제가 우리 의원들 중에 나이 가장 많습니다.
아, 예.
예, 뭐 나이가 많고 많은 것도 이제 있겠지만은, 특히 전임 우리 유심 의장님, 또 우리 부의장님, 뭐 그분들이 그 의연하게 여러 가지 상황들 잘 대처해 주시고 또, 어, 원칙을 지키고자 하는 어떤 의지가 강해서 다른 의원님도 같이 동의해 주셔가지고, 어, 만장일치로 의장이 선출됐는데요.
음. 예, 예. 음, 음. 예. 음. 네. 음.
아마 이제 나이 많이 먹었으니까 그 봉사할 날도 얼마 없으니까 열심히 봉사해봐라 뭐 그런 받아들이고, 어, 우리 의원님들 뜻을 잘 좀 존중하면서, 어, 그렇게 의원님 섬기면서 좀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네. 음. 네.
예, 저는 많이 부족한데 우리 또 의원님들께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무엇보다 우리 의원님 너무 감사하고 또 그 마음을 절대 잊지 않는 그런 삶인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것은 곧 의원님들 활동 역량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지원도 많이 생각해야 될 것이고, 또 의회가 의회다워질 수 있는 올바른 의회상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고민해야 했다라는 그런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이제 초선이시다 보니까 어, 남들보다 의욕도 앞서시고 전반기 의정 활동하시면서 혹시 뭐 기억에 남는 일 있으면 말씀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네.
네.
저는 다리하고 인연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당선되자마자 어, 다리 문제 가지고 굉장히 많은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거든요.
네. 네.
그 문척교 아시죠?
네.
예.
네, 네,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문척 출신입니다, 제가.
아.
제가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다리가 완공이 됐을 거예요.
네.
그 자전거 타고 이제 통학을 했었는데, 그 다리는 많은 애정이 있는 다리였었죠.
네. 그렇죠. 네.
철거 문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 추억과 더불어서 그 보존의 가치에 대해서 많은 논란이 있었었죠.
네, 네.
근데 과연 어떤 것이 현명할까에 대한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어, 주민들의 의견들을 수렴하고 주민들을 이해시키고 이런 뭐 복잡한 과정들이 좀 꽤 있었어요.
네.
그래도 이런 다리 형태로 갔으면은 또 다른 어떤 오십 년 내다볼 수 있는 다리가 되겠다라는 그런 명분을 가지고 어, 주민들 의견을 잘 모아서 일단 철거를 했습니다.
네. 네.
이런 다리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어, 한 백칠십억 정도 예산에 소요될 그 보도교가 만들어질 겁니다.
네.
이제 그 다리가 뭔가 특색 있는 다리로 우리가 주민들의 어쩌면 상처를 내고 또 만들어진 다리이기 때문에 그만큼 가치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지금 조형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한 꼼꼼하게 따져가면서 주민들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면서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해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마 그 다리가 완공이 되면은 과거의 다리에 대한 추억들로 인한 그 상처가 조금 아물어지지 않을까.
네.
그런 과정에서 민심을 참여시켜서 어떤 사업을 진행했다는 그런 보람이 하나 있고요.
네.
서시교 문제 가지고 여러 가지 논란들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군의 입장이나 우리 의회 입장이나 어, 국민의 생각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라는 입장이고요. 일단은 금주정으로 어, 군 입장, 의회 입장, 어, 비대 입장을 다 정리해서 서시교 모든 사업 중단에 대한 요구 공문을 보낼 것이고, 우리 의회에서는 금주 내에 서시교 사업 중단의 촉구 결의문을 저희가 채택을 해가지고 첨부서를 보낼 것이고요. 어, 일어나지 않은 불명확한 사실을 가지고 그, 그 순간 있다 하더라도 불과 한 서너 시간 정도의 그런 상황이 느릴 건데, 그것 가지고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고통을 겪어야 되겠냐라는 것이 우리 군과 의회의 입장들입니다. 그래서 서시교는 그대로 놔두는 것이 가장 좋은 해법이고, 꼭 그것이 문제가 된다면은 다리 형태를 바꿔서 어, 상판을 좀 두께를 낮춰가지고 어, 현재보다 약, 약 일 미터 이내에 개축을 하는 문제까지는 저희가 수용할 수 있겠죠.
네. 네.
뭐 그런 정도까지는 수용 가능한데 에, 그 이상은 저희가 양보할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국민이 원하는 쪽으로 꼭 저희가 해결해야겠다라는 그런 각오를 다지게 됩니다.
네.
서시교 문제가 시끄럽게 된 이유가.
그러니까 이제 어떤 다리의 이설이라든지 그, 그, 도로의 어떤 변경 사항에 대해서는 좀 촘촘한 과정이 좀 있었으면 이런 문제가 좀 대주지 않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공청의 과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집행부에서는. 근데 그 공청의 과정에서의 놓쳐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의견 수렴되고 또 공청을 여러 번 열어가지고 충분히 이해가 됐으면 이런 문제가 발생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직접적으로 해당된 일부 마을 중심으로 공청회가 됐고 또 의견 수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마을뿐만 아니라 구례군 국민 전체가 이용한 다리이기 때문에 이런 논란의 소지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분 일부 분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그 안, 그걸 가지고 안을 만들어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국민들은 알고 나서 분노가 좀 발생되는 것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이 또한 풀뿌리 민주주의가 가는 데 있어서의 또 다른 좋은 경험이 될 것이고, 또 우리 구례의 자산이 될 것이다.
음.
그 다음에 어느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인구의 급감의 문제, 어, 또 지방 소멸의 위기에 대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조직 개편을 해서 인구 전담 부서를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강조를 해왔거든요. 인구 청년실로 하나 실이 이번에 구성이 돼서 나름대로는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예. 예.
특히 양수발전소 잘 아시죠?
네.
양수발전소도 이제 그 추시면입니다. 그러니까 문척면에 이렇게 어, 조성이 될 건데, 굉장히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뭐 환경단체나 또 여러 가지 또 지역민의 민심 어떨까에 대한 고민이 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어, 다 이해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환영해 주셔가지고 열의를 갖고 이번에 유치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전국에서 어, 여섯 군데 중에서 두 군데가 일차적인 선정이 됐었는데 그 속에 포함돼서 무엇보다 뿌듯하고, 어, 한 일조 사천억 정도의 지금 규모지 않습니까? 뭐 그것이 진행이 잘 되면은 어, 일자리 창출뿐만 아니라 앞으로 구례 세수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거다.
네.
인구를 늘리는데도 예, 좋은 계기가 되겠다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전반기에도 그 많은 <laughs> 일들을 하셨는데 후반기도 이제 계획을 하고 계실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네.
그러한 일들이 있다면, 예, 좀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네. 음, 후반기는 일단은 의원님들이 좀 자존심을 어, 가질 수 있는, 또 자긍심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의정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잘 모셔야 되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네, 예. 네.
그 의회가 의회다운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이게 어, 노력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꿈꾸고 생각하는 구례 미래에 대한 그 기대가 있을 겁니다.
네.
그 목소리들을 한번 담아내보는 그런 활동을 해보고 싶다.
네.
그래서 어, 여러 사회단체와의 간담회를 통한 접촉면을 좀 넓혀보고요.
네. 네.
어, 에스엔에스나 또 현장 방문을 통해서 국-, 국민들이 기대하는 구례군이 과연 어떤 미래일까에 대해서 한 번쯤은 어, 수렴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의회다운 의회를 말씀을 하셨는데, 예, 의회라고 한다면 어떤 집행부를 견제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뭐 비판도 하고 뭐 심의라든가 결산 부분을 통해서 견제하는 그러한 역할들을 많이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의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어떤 의회와 집행부 관계, 덧붙여서 이제 어떤 식으로 그러한 부분들을 이끌어 가실 것인지.
음, 일반적으로 지방자치 제도하의 의회와 집행부를 보면은 그 균형추가 약간 기울어져 있죠, 사실은요.
네. 네. 네.
어, 의회는 집행부와 같이 그 균형감 있는, 음, 포지션이 돼야 되는데 약간 의회가 좀 더 약하죠.
그렇죠. 네.
그것은 지자체 발전을 위해서도 바람직한 모습은 아닙니다. 견제와 감시가 굉장히 중요한 그 의회의 본분이지만은 때로는 또 아름다운 협치도 필요하다 이 생각을 합니다.
네.
결국은 존재 이유가, 어, 구례군의 미래를 어떻게 잘 만들어낼 것이냐.
네.
똑같은 마음 될 거예요.
네.
똑같은 마음이 되지 않았을 때 집행부에 대해서 당연히 견제를 해야 되겠지만은 그런 마음이 합의된다면 당연히 또 응원하고 저희가 협치를 잘해야 되겠죠.
네.
뭐 더 적극 나서서 해야 되겠죠.
네.
예, 명분을 가지고 대안을 제시하는 그런 좀 수준 높은 의회의 상으로 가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군싸움 해보라고 뭐 하지 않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사실 보면은 다 뭐 그런 꿈들을 가지고 정치 시작하지 않았겠어요?
아, 육십이 원 마셔요? 음.
의장님도 뜻을 갖고 계신 것 같고.
그런데 그것을 제가 뜻을 갖고 있다고 되는 문제는 아니고, 어, 우리가 정말로 열심히 하고 또 그 가치 있게 삶을 살다 보면은 또 그런 기회도 주어질 수 있지 않나라 생각하고 그냥 부끄럽지 않게 살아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래, 내가 열심히 해갖고 그런 뜻을 갖고 살아야지 그래도 의원 생활에 뭔가 의욕을 가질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정치에 발을 디디는 사람들은 당연히 혼자 해보고 싶은 마음이 다 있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예, 음, 개인적으로 좀 하시고 싶은 말씀 해 주십시오.
예.
네.
저는 정치 시작은 얼마 안 됐습니다만은 음, 이천오백 년 전에 공자님 말씀하신 근자열 원자래라는 그런 말씀을 정치의 신념으로 삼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천오백 년 전에 공자님이 어떻게 미래를 내다보는 말씀하셨을까 깜짝 놀라게 됩니다.
네.
가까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즐거워야 되고, 그러면서 멀리, 멀리 살고 있는 사람이 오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신데, 오늘날 우리 지자체에 던져주는 시사감이 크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그런 정치해야 된다. 말로는 행복, 행복 그렇게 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사람이 행복할까? 가끔은 그렇게 저희가 반문을 해보는데, 가까이 살고 있는 사람이 행복해야 돼, 즐거워야 됩니다.
네.
그것이 일 번이어야 된다.
네.
우리가 무엇을 개발하고 무엇을 크게 만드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이 내 이웃이 행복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정치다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함께 가는 게 중요하다.
네.
무엇보다도 지방자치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이 하나 된 마음으로 가는 것이다.
네.
그 과정이 아프고 어렵고 힘들겠지만은 한 마음이 됐을 때 진행 속도는 무엇보다 빠르다. 지방자치 제도가 도입되면서 나름대로 특성을 가지고 열심히 잘해서 뭔가 품격 높고 특화된 지방자치를 원하는 것이 지방자치제도 도입일 건데, 오히려 선거라는 것을 통해서 사분 오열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이것은 정말 큰 핸디캡이죠.
네.
지방자치의 중심의 해결의 문제는 사람과 사람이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인정하는 화합이 중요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네.
예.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유, 아닙니다.